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의식주 가운데 주택을 담당하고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오늘 여기는 잠실 주공 5단지 산책길, 잠실 송파대로 옆 주변길입니다. 너무나 눈에 아름다운 녹색의 향연이 펼쳐져 있습니다. 5월 초에는 아주 옅었던 그린색의 나뭇잎색이 점점 짙은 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정말 자연이 주는 그린색의 힐링색은 어떤 칼라라도 쫓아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5월의 셋째 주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올려드립니다. 잠실 주공 5단지 5월의 셋째 주 매매 시세를 올립니다. 잠실 주공 5단지 34평은 27억 5천부터 최고가가 30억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27억 5천은 제가 다시 확인해 보니까 매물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28억 2천부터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5평, 115제곱미터 35평은 현재 매물이 나와 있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이 없는 상태입니다. 36평 119제곱미터는 31억부터 33억 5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매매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34평이 3월 31일 날 27억 1천만 원에 신고가 되어 있고요. 최고가는 27억 8천만 원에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5월 6일 날 현재 27억 8천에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35평, 36평은 현재 매매 실거래가가 신고된 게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시세는 34, 112제곱미터가 5억 7천만 원부터 최저가, 최고가 7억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도 그렇듯이 전세도 35평 115제곱미터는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36평 119제곱미터는 최저가 6억에서부터 최고가 6억. 그러면 36평 매물은 지금 딱 하나 나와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공 5단지 전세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실거래가입니다. 현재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 신고된 가격입니다. 34, 112제곱미터는 2월 19일 날 2억의 최저가로 신고가 되어 있고요. 최고가는 1월 10일 날 8억 원에 최고가 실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신고되어 있습니다. 35평은 2억 9,400만 원, 2억 9,400만 원, 12월 6일 신고된 가격입니다. 최고 실거래가는 6억 5천, 12월 10일 날 신고되어 있습니다. 약 5개월 전의 가격이죠. 36평 119제곱미터는 3월 7일 날 3억 2천만 원의 최저가로 신고된 게 36평은 3억 2천만 원에 신고가 되어 있고요. 최고가 실거래가는 6억 9천만 원, 12월 21일 날 6억 9천만 원에 신고되어 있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시세는 현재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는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5천만 원 보증금은 없고요. 1억 보증금에 150만 원부터 160만 원까지 150부터 160 월세가 나와 있습니다. 보증금 1억 5천에는 130만 원 딱 매물이 하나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전세도 월세도 매물이 다 소진되고 없는 상황입니다. 매매나 전세를 구하시는 분은 빨리 연락하셔서 있는 매물을 확인하시고 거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실거래가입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실거래가는 5천 보증에 137만원부터 200만원까지 신고가 되어 있고요. 5천 137만원부터 200까지 되어 있습니다. 1억 보증금에는 50만원에서부터 170만원. 그러니까 최저가가 2월 20일 날 50만원, 1억에 50만원이고 최고가는 여태 많이 나와 있는데 1월 15일 날 170만원이 최고가 월세라는 뜻입니다. 2억 보증금은 나와 있는 게 없고 3억 보증금에 36만원, 2월 14일에 36만원, 그 다음에 1월 14일 날 최고가 3억에 95만원 신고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여기까지 잠실 주공 5단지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재건축 시세에 관해서 궁금하시면 잠실 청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